지금 북한이 난리가 났습니다. 북한하고 중국이 연이틀 지금 비난합니다. 지금 우리가 군사적 억제를 했다고 미국과 한국이 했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도 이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들, 우리나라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잘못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북한 중국이 지금 우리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아무런 민주당 국회의원들 생각대로 우리가 아무런 그 핵우산도 안 되는데 했다고 봅니까? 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나서느냐 말입니다. 정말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아닙니까? 아니 북한하고 중국은 지금 연이틀 지금 한미 지금 회담을 가지고 지금 난리를 지으는데 어떻게 그러냐고. 워싱턴 선언을 지금 보고 북한하고 중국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공산당 국회의원들이 지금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핵우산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고 우리가 뭐가 죽었다고 이재명 대표도 그런 이야기 하더란 말입니다. 말이 되느냐고. 그러면 북한 중국이 지금 왜 난리가 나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그 난리 나겠습니까? 중국도 북한도 지금 우리나라에 그렇게 핵 확장이 되면은 자기들이 위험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핵 확장이 되면은 북한이 아무리 핵을 가있고 미사일을 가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북한에 1분 만에 북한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3분 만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위험한 지금 이건데도 우리나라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좌파 언론인사들은 지금 뭐랍니까? 우리가 핵우산이 안 된다. 그러면 북한하고 중국은 핵우산이 안 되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완전히 막 난리가 났겠습니까? 그러니 대한민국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왜 이렇게 그렇게 하냐고. 아니 뭐 하면은 또 했다, 못하면 안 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썩었다는 겁니다. 저런 국회의원들을 국회에 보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도 인권도 없애삐고 이제는 민주주의도 파괴시키삐고 그래야 됩니다. 국민들이 생각이 이렇게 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고. 민주당 국회의원들 말해봐라 말입니다. 그럼 북한 중국이 우리나라 아무것도 안 되는데 저 사람들 저렇게 지금 비난하고 방송에 비난하고 떠들고 날리고 하겠습니까? 우리가 잘한 거는 잘한다. 못하는 거는 못한다. 우리가 정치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는 있어요. 지금 언론사들도 정신 차리세요. 정권이 바뀌었는데 아직까지 좌파 패널 드러나놨고 그런 행동하면은 방송사가 문 닫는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 없애삐고 인권 없애삐고 그리 살아야 됩니다. 이제는 정신들 나간 사람들 아닙니까? 민주당이 대선 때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6개월 만약에 이재명이가 당선됐으면 6개월 안에 공산주의 사회주의 하겠다. 만약에 대선에 지면은 1년 안에 윤석열 정부를 탄핵시키겠다. 시나리오가 과거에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똑똑히 보세요. 당신들이 지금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살고 싶느냐? 민주주의 없고 인권 없이 살고 싶느냐? 그래도 좋다면은 민주당 지지하세요. 지금 보세요. 민주당이 지금 왜 잘못하는 게 맞느냐 하면은 임대차 3법도 통과시키면 안 된다 했는데 통과시키가지고 지금 사기, 전세 사기가 지금 일어나가 날리고 치고 있죠. 검수완박도 안 된다 했는데 통과시키가지고 날치기 시켜가지고 지금 마약도 못 잡고 주가 조작도 못 잡고 다 검사들을 못하고 경찰만 맡기나 하는데 되겠습니까?
이번에 보세요 또 이런 것도 우리가 쌀도 마찬가지입니다. 쌀도 우리가 다 받아주면은 수많은 돈을 나라가 빚쟁이인데 어떻게 하느냐 말입니다. 그러고 전세 사기는 돈을 내주자 자기들이 잘못 내놨고 이제 전세 내주자 합니다. 그럼 이 과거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사기 사건이라고 보고 전부 다 돈 내줘야 되는데 전세를 사기당한 것도 들어가는 사람도 잘못이 있는 거예요. 민주당은 국민과 국가가 국익을 생각 안 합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국가는 없는 거예요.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임대차 3법에 검수완박에 그것도 쌀 보상법에 이제 이번에는 또 의사들하고 간호사하고 싸우도록 간호사법, 의사들 지금 총파업하면은 이제 병원에 이제 아픈 사람들 어떻게 할 거냐고. 모든 법안을 민주당이 전부 날치기 해가지고 수많은 법안들을 날치기 지금 했다는 겁니다. 탈압류도 날치기 하고 전부 날치기를 해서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4년 동안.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민주당이 아무 말도 못하는 대한민국 썩은 국민들 아니냐고. 이 날치기를 했으면 그 법이 좋아가지고 국가가 돌아가고 좋으면 괜찮습니다. 전부 다 지금 그 사건들에 매려가지고 사람들은 지금 죽고 살고 하는데 인원수 많다고 숫자 많다고 저렇게 해가지고 날치기를 10건이나 자기들 마음대로 날치기 해피는데 그거를 어떻게 좋아하느냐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썩었다는 겁니다. 투표할 자격도 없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 법이 날치기를 해도 좋다 이겁니다. 날치기가 그 법이 잘 돼가지고 아무런 그 사람들한테 문제가 없고 그러면 괜찮아요. 뭐 특검도 한다, 뭐 특검 해봐야 아무 필요 없어요. 국정조사 아직까지 국정조사 특검 해가지고 무엇이 달라진 게 있느냐고. 세월호 사건도 특검도 했고 국정조사도 했습니다. 아직까지 그 배가 왜 무너졌는지 어떻게 그리 됐는지 알 수가 있습니까? 지금도 <laughs> 특검도 했고 국정조사도 했습니다.
아직까지 세월호가 무엇 때문에 침몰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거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특검 한다고. 그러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국민과 국가는 없다는 겁니다. 오직 자기들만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빨리 북한으로 가든지 중국으로 가든지 러시아로 가든지 떠나세요. 대한민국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될 수가 없어요.